거기는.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사야. 뭘 구해래? f prime 마이너스 일 구해라며. 그럼 미분하면 되겠지. 자, 미분하면 뭐가 되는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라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 빼기 사 더하기 삼이라서 답은 뭐다? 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열 문제야. 지금 열 문제. 됐습니까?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이공이이 삼월 고삼 육 번. 자, 에프엑스가 지금 얘들아 뭐니? 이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오인데, 근데 x값이 어디서 어디로 변한대? a에서 a 플러스 일로 변할 때 뭐? 평균 변화율이 돼 있잖아. 자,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라고. 이 차 함수는 뭐라고? 평균 변화율은 중점에서의 접선이랑 똑같다고. 그럼 얘는 뭐랑 똑같다고? f prime에다가 얘와 얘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이라고. 됐니? 이 차 함수라서. 자, 그러면 f prime x 구해보자. f prime x는 뭐야? 미분하면 사 엑스 빼기 삼이라고. 그래서 여기 넣어버리면 요거를 여기다가 약분하면 이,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이에다가 빼기 삼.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 뭐가 나온다고? 사 에이 빼기 일 나와요. 됐습니까? 근데 그놈의 평균 변화율이 칠이래. 문제에서 칠. 문제에서 칠이래, 칠. 그러면 a 값이 몇 나와요? 이가 나오게 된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뭐야? f의 a 더하기 이에이치 빼기 에프에이에다가 여기가 h래. 어? 쉽네. 뭐야? 그대로 내리면 여기가 원래 몇 h야? 이 에이치. 그대로 내린 순간이 f prime a가 된다고. 근데 실제 문제는 그냥 h잖아. 양변에 곱하기 이 하면 된다고. 근데 a 값이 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이 f prime 이가 된다고. 자, 여기다가 이 넣어봐. 이 넣으면 뭐 나와? 오 나오지. 그래서 오 곱하기 이인 십이 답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공이이 사월 고삼 이 번. 얘도 이 번이야. 그럼 엄청 쉬운 거 알겠지? 됐니? 자, 에프엑스가 지금 뭐라 돼 있니? x세제곱 플러스 칠 엑스 빼기 사래. 그래서 f prime 일 구해래. 그럼 미분하면 되잖아. 자, 미분하면 뭐가 되니 얘들아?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칠이라고. 그래서 f prime 일, 여기 일 나오면 몇 나와? 그냥 십이다 하면 되겠지, 맞습니까? 다 이제 열 문제가 이 수준이니까 이건 쉽게 그냥 풀어야 된다. 이렇게 너네가 풀어야 돼 원래는 사실은. 그 다음에 이공이이 사월 고삼 칠 번.
뭐라 돼 있니? 에프 삼이 이고 f prime 삼이 일이고 에프엑스가 다항함수고, 그 다음에 뭐라 돼 있니? 지엑스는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래. 지엑스는 일엑스 제곱 blah blah 나온대. 근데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limit, 벌써 이거 여섯 번째 나오는 기호야. x값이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fx 빼기 gx. 지금 매 수업 시간마다 이거 나오고 있다. 이거 이해 이제 바로 변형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 일일 때 지 일의 값이 뭔지 구해달래. 그래서 얘 보자마자 뭐 한다고? 에프 삼이랑 지 삼이랑 같다. 영분의 영꼴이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다? 그럼 여기 에프 삼 빼고 지 삼을 더해주면 미분계수로 바뀌죠? 뭐로 바뀌니? f prime 삼 빼기 g prime 삼으로 바뀐다 했어요. 그래서 그 값이 일이래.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를 알아내면 됐다. 됐습니까? 됐죠? 그럼 여기 봐봐. 에프 삼이 이라며 이. 그러면 지 삼이 몇이야? 이라고 이. 여기 이가 있으니까. 자, f prime 삼이 일이라며 일. 여기 일이래 일. 그럼 얘 몇인데? 영 된다고. 일단 잘 기억해봐. prime은 뭐라고? 접선의 기울기라고. 이차 함수인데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래. 근데 최고차 계수 일이래. 아래로 볼록이래. 뭐야? 그냥 이거지. 접선의 기울기 영 되는 여기잖아, 여기. 여기는 뭐라고? 삼이라고. 됐니? 이까지 된 거 맞아? 근데 삼 콤마 몇 지난다고? 이. 그럼 여기가 이야. 끝났잖아. 뭐야? 이차함수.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꼭지점이 삼 콤마 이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게 지 일. 그럼 지 일은 뭐야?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이니까 육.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그치? 자, 에프엑스가 지금 뭐라 돼 있니? x세제곱 더하기 구라고 돼 있고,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얘들아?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이 더하기 h 빼기 에프 이. 뭔데 얘는 바로 f prime 이라고. 그러니까 뭐야? 미분하고, 미분하면 뭐가 돼요? 삼 엑스 제곱인가요? 거기다 이 넣으라고. 몇이야? 십이. 이게 끝이에요, 끝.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고삼 삼 번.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칠이래. 뭘 구해랬니? f prime 일이잖아. 그럼 미분하고 일 넣으라고. 자, 미분하자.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라고. 여기다가 일 넣으래. 몇이야? 오 하고 넘어가면 돼요. 이제 별거 없어 여기는. 이제 이거 간단하게도 푼다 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공이이 구월이죠. 이공이이 구월 고삼 이 번. 얘도 이 번이 이 번 맞지? 자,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래. 근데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fx 빼기 에프이. 얘도 바로 뭐야? f prime 이죠? 맞습니까? 그럼 미분하자고. 미분하면 뭐가 되는데? 사 엑스 되잖아. 그럼 거기다가 이 넣으라고. 몇이야? 팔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할게요. 이공이이 십일월 수능 고삼 사 번. 자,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래. 근데 지엑스라고 하는 게 x제곱이랑 에프엑스를 곱하기를 했대. 근데 에프이가 일이고 f prime 이가 삼이래. 이때 g prime 이를 구해달래. 무슨 문제야? 곱미분 문제다, 맞아? 그래서 뭐다? 양변 곱미분하면 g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곱미분 쓰면 됩니다, 맞아? 구하고자 하는 게 g prime 이니까 이를 넣어요. 이를 넣으면 사 에프 이, 사 f prime 이가 돼요. 에프이가 일이니까 사 되고요. f prime 이가 삼이니까 사, 삼, 십이가 되어야겠지. 더하면 십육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치? 김지한 졸려면 서서 들으라 했다. 같은 말 하게 하지 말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여기다 알겠다. 좀 기네. 시월 고삼 구 번. 자, 얘도 마찬가지. 뭐냐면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이래. 근데 몇 차 함수인지는 모르겠대. 그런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f prime x 빼기 삼 에프엑스 얘가 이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래. 이때 에프 일. 요게 뭐야? 다항식 결정하기지. 다항식 결정하기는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한단다 이거겠지. 그럼 봐봐. 어떻게 하면 된대? 얘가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최고차항 계수 있으니까 없으면 a를 잡아줘야 돼. 있으니까 뭐야? 일 곱하기 x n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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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면 됩니다. 이겠지? 그러면 f prime x는 nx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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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된다고. 됐니? 그 다음 이제 여기 식 보자고. 자, 좌변 좌변은 f prime에다가 x를 곱했어. 그럼 x 곱하면 nx의 n제곱 되겠지. 빼기 삼 x의 n제곱 되니까 뭐야? n 마이너스 삼의 x의 n제곱 blah blah가 좌변이라고. 이까지 됐습니까? 됐죠? 그 다음 이제 우변 보자. 우변. 우변은 뭐야? 그냥 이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라고. 근데 항등식이니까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되는 거겠지. 됐습니까? 근데 여기 잘 봐봐. 그러면 여기가 최고차니까 여기가 최고차가 돼야 된다고. 그럼 봐봐. n이 몇 돼야 돼? 이가 돼야 된다고. 봐봐. n이 이야. 근데 n이 이가 되면 문제가 생긴다고. 봐봐. 이 넣어버리면 뭐야? 마이너스 일이 이가 돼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이거 뭐야? 모순이 생긴다고. 어, 쌤, 왜 모순이 나와요? 이게 최고차가 아니라는 거라고. 뭐야 이게? 제거됐다는 말이야. 그래서 n이 뭐다? 삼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따라서 뭐다? n이 삼일 때가 되면 되겠지. n이 삼이면 이제 에프엑스를 그냥 노가다 해주면 돼요. 뭐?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 다음 f prime x는 미분해주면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이까지 됐니? 됐어요? 해가지고 이제 자 하자. 자 다시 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다시 이제 새로, 새로 시작하는 거야, 이제. 자 요거 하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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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최고차는 사라지는 거 아니까 무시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다? 여기다가 지금 뭐죠? x 곱하고 여기 삼 곱해서 그 뺀 거는 사라지는 거 아니까 그거 무시하고. 그러면 이 차부터 보면 돼요, 알겠지? 삼 차가 안 만들어지니까. 맞습니까? 그럼 이 차니까 봐봐 얘들아. 어떻게 하라고? 이거 무시하라고. 잠깐. 이거 무시하고 이거 무시해라고. 됐니? 그럼 여기다가 얘들아 뭐 곱한다고? x를 곱한대. 그러면 이 에이 엑스 제곱 거기다가 삼 에프엑스 뺀대. 그래서 이 에이 제곱에서 삼 에이를 뺀다고. 그래서 뭐다? 좌변은 이 에이 제곱에다가 삼 에이를 뺀다고. 그거의 x 제곱이라고. 됐니? 자 여기다가 x 곱하면 bx라고. bx에다가 삼 비엑스를 뺀다고. 마이너스 이 비엑스지. 됐니? 그 다음에 이제 또 뭐야? 여기다가 영 곱 상수는 없으니까 이제 버리고, 그 다음 뭐야? 빼기 삼 씨 해야 되겠지. 그냥 넣은 거야. 알겠지? 요게 좌변. 우변이 뭐라고? 이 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라고. 자, 그러면 뭐가 돼요? 이 에이 제곱 빼기 삼 에이는 이가 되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이는 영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 에이, A, 이, 일, 여기 마이너스 나와요. 그럼 일단 A 값이 두 개가 나오거든요. 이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일단 냅둘게. 그 다음에 이제 B 값 보자. B 마이너스 이비가 마팔 돼야 돼. 그럼 B는 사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상수항 없으니까 영이잖아. 그럼 C가 영 됩니다. 그치? 여기, 여기서 틀렸다고. 이 에이 제곱이 아니라 이 에이라고. X를 곱했잖아. 봐봐, 산수 틀린 거 너네 지금도 안 된다, 맞지? 어? 여기만 지울게요. 여기만. 나머지는 계산 틀린 데 없다, 알겠지? 자, 그럼 여기 뭔데? 마이너스 A잖아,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이예요. 자, 계산 틀린 지울 건 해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 됩니다, 알겠지? 요거 C. 됐죠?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뭐가 됐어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사 엑스 이래 나왔다고. 에프 일 삼 나옵니다, 알겠지? 에프엑스가 최고차 계수가 일이 이 차 함수래. 요래 됐다고. 근데 x값이 뭐라 돼 있니? 영에서 육으로 변하는 평균 변화율. 어, 우리 이거 알잖아. 이 차 함수잖아. 이 차 함수는 뭐라고? 미분하고 중점. 요게 평균 변화율이라고. 됐습니까? 근데 그 값이 몇이라고? 영이래. 얘들아, 이게 의미가 되게 크단다. 이 차 함수인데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 영이야. 뭐야? 삼이 꼭지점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지금 뭐다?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게 에프엑스고 접선의 기울기 영 되고 여기 한 군데밖에 없는데 여기가 지금 뭐라고? 삼이라고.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에프 프라임 사를 구해달래. 얘는 두 가지로 구할 수가 있거든? 봐봐. 사가 여기 있잖아. 맞니? 그래서 뭐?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뭔지 궁금하대. 됐니? 그런데 이 차 함수니까 사에 정확히 대칭되는 곳이 여기가 일 간격이니까 여기 일 간격에서 이가 된다고. 됐니? 그래서 첫 번째 풀이는 뭐야? 거리곱 쓰면 돼요. 자, 이 차 함수 최고차 계수 몇이야? 일. 사랑 붙어있는 거리가 몇이에요? 이. 됐니? 그 답이 이거. 첫 번째 풀이. 맞나? 맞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거리곱 모른다고 치고 자, 거리곱을 모르면 요 꼭지점의 y좌표를 모르니까 별이라고 두라고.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가 돼요? 최고차 계수는 일이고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별 되는 거 맞습니까? 미분하면 별 사라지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야. 이렇게 됐니? 여기다가 뭐 사 넣어버리는 거야. 이. 근데 뭐다? 거리곱의 가장 큰 장점은 함수식을 안 구해도 접선의 기울기든 함수값이든 구해낼 수 있다는 거. 자, 에프엑스가 다항이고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뭐야? f의 일 더하기 h, f의 일 마이너스 h, h 요게 육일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의 세제곱 빼기 에프 일. 자, 다항이니까 미분 가능하잖아. 미분 가능하면 그대로 내려라 해라고. 그대로 내리면 여기 몇 h야? 이 에이치지. 그래서 이 에이치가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일 되는 거죠. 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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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실제로는 여기 그냥 h였잖아. 그럼 곱하기 뭐 해야 돼? 이. 맞습니까? 그래서 이 에프 prime 일이 육이라고. 그래서 뭐다? f prime 일이 삼이다라는 거야. 됐습니까? 자, 얘도 마찬가지야. 뭐야? 그대로 내리면 원래 이거라고. 근데 x 빼기 일이 곱하기 뭐 해줘야 돼? 이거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요거 극한은 뭐로 바뀌어? f prime 그대로 내렸으니까 일로 바뀌고 여기는 일, 일, 일 넣으면 뭐가 돼? 삼 된다고요. 삼. 됐습니까? 그러면 삼 곱하기 삼이니까 답은 뭐야? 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치? 적는 거는 필요 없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이 이십이 번. 좀만 힘내자, 알겠지? 보자. 뭐야? 이거 너무 서비스 문제네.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팔이래. 이때 f prime 이를 구해달래. 그럼 미분하자고. 자, 미분하면 뭐가 돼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라고. 여기다가 이 넣으래. 이 넣어버리면 뭐가 돼요? 십이 빼기 오. 칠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삼이야, 삼. 에프엑스가 다항이래. 그런데 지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곱하기 fx 요렇게 되는데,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이에프엑스 빼기 일, 그 다음에 gx 빼기 일, 이게 마이너스 이일 때 g prime 이를 구해달래. 얘가 뭐냐면 그 미분계수 여러 가지 계산 유형을 얼만큼 이해하고 있냐 물어보는 문제야. 봐봐. 일단은 g prime 이니까 당연히 이거 곱미분 할 거거든요. 곱미분 해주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할 거라고. 맞아. 여기는 뭐 별거 아니다, 그치? 맞죠? 여기다가 이제 이를 넣잖아. 이를 넣으면 이 에프 이, 이를 넣으면 사 빼기 사 사라지니까 이 에프 프라임 이. 그러니까 내 목표가 뭐야? 에프이랑 에프 프라임 이만 구하면 된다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 극한을 잘 보는 거야. 극한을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봐봐 얘들아. gx 빼기 일이잖아. 근데 여기가 x가 이로 가잖아. 그래서 강제로 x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린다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이가 있잖아. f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를 꺼내. 이를 꺼내면 뭐가 되지 얘들아? 에프엑스 빼기 이분의 일 되겠지. 맞잖아. 이 에프엑스 빼기 일이잖아 이게. 그 다음 이거 나눴으니까 뭐야? 요래 적으라고. 그래서 이 값이 지금 뭐라고? 마이너스 이라고. 됐니? 그럼 이게 답만 구한다면 백 퍼센트 뭐야? 앞에 이상한 거 없잖아. 그럼 얘는 g prime 일이야, 알겠지? 얘는 뭐야? f prime 일이야. 그럼 이 f prime 일분의 g, 아 맞죠? 아, 이 f prime 이분의 g prime 이라고. 그러면 뭐가 돼요? 얘가 이 f prime 이분의 g prime 이가 된다고. 그래서 그 값이 뭐라고? 마이너스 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또 캐치해낼 수 있는 게 뭐냐 이거야. 영분의 영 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에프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겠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그 다음 여기서 얻어갈 수 있는 건 뭐야? 지이가 몇이라는 거야? 일이라고 하는 거 얻어갈 수 있다고. 이까지 지금 됐나요? 됐니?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이제 적을까요? 자, 얘부터 적자. 자, 저기서 저, g prime 이는 에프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 에프 프라임 이 해서 관계식 요거 한 개. 됐지? 자, 두 번째 여기 봐봐. g prime 이는 마이너스 사 f prime 이인데 맞죠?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끝이잖아, 맞아? 맞잖아. 둘 다 G prime 이니까. 그럼 이거 두 개 같다라고 두는 순간 뭐야? 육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일이라서 F prime 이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 나와요. 됐니? 그러면 G prime 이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여기 넣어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이. 그래서 이게 답이다, 이거지. 됐습니까? 됐어요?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정확히 푼 건 아니야. 무조건 모의고사라서 답이 존재하니까 이렇게 한 거야. 정확하게 풀려면 원래 이 정도 해줘야 돼. 여기 처음에서 뭐다? 이를 넣어봤더니 이 에프 이 빼기 일, 지 이 빼기 일 요래 된다고, 맞아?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얘가 영분의 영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맞아? 그래서 뭐다? 여기에서 얘가 영분의 영꼴일 때, 영분의 영꼴이면 당연히 아까 똑같이 나와요. 에프 이가 이분의 일 나오고 지 이가 일 나와서 이 풀이가 가능. 이게 답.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영분의 영꼴이 아닐 수도 있잖아, 맞아? 영분의 영꼴이 아닌, 영분의 영꼴 아니면 요거 숫자가 그냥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그러면 뭐가 나냐면 지 이 빼기 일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면 뭐가 되지? 마이너스 사 에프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요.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지 이를 실제로 구해보면 돼요. 여기서 사 빼기 사, 사니까 이 에프 이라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뭐라고? 이 에프 이가 들어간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프 이 더하기 이 하면 육 에프 이가 삼 나와서 에프 이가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맞죠? 아, 이거 확인해야 돼. 너무 귀찮은데?
육 에프이가 삼인데 왜 에프이가 삼분의 일이에요?
뭐라고?
육 에프이가 삼이라며요. 그러면 이분의
아, 이분의 일이라고? 어. 자, 맞죠, 맞죠? 맞죠? 육 에프 이가 삼이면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 맞잖아. 어. 근데 이게 되면 문제가 생기잖아. 영분의 영 다시 된다고. 맞습니까? 그래서 모순이에요. 왜냐면 영분의 영꼴이 아니란 말은 이게 절대 이게 나오면 안 된다는 말이거든. 그래서 원래는 서술형이면 이거까지 주는 게 맞아. 서술형이라면. 실제로 해줘야 돼요. 고난도 문제는 이거 분류해서 답 나오거든, 사실은. 근데 그냥 모의고사니까 그냥 툭툭툭 이렇게 그냥.